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움입니다. 틀을 깨자 노박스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눈이 좀 부었는데요. 왜, 왜 이렇게 얼굴이 커? 잠깐만요. 오케이. 눈이 좀 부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어제 하루를 잘 마치고 누워서 요가니드라를 하는데, 요가니드라 좋아요? 요가니드라 <laughs> 하는데 어, 평소랑 다르고 약간 집중이 안 되고 자꾸 이렇게 짜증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못하고 이제 그 명상하는 그녀 채널에 상처 치유 감정정화 명상 가이드가 있어요. 그거를 틀어서 이렇게 하는데 배가 아프네 갑자기 또. 이제 내면아이 치유 과정을 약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음, 제가 어떤, 어제 어떤 말을 들었어요, 아버지한테. 근데 그렇게 충격적인 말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화나고 짜증나는 감정이 올라오니, 올라오길래 그 명상을 했는데 그 되게 어릴 적부터 약간 성장기까지 제가 어떤 거를 되게 애쓰고 열심히 하고 심지어 또 잘하고 성과가 냈는데도 항상 뭔가 고생했다, 잘했다, 좀 쉬어라 이런 격려의 말을 거의 듣지를 못하고 항상 뭔가 누구랑 비교당하거나 무시당하거나 멸시당하고 비웃음당하고 조롱당하고 욕먹고 그런 비난받는 상황, 비난받았던 상황들이 이렇게 떠올라요. 뿅뿅뿅 떠오르는데 이제 그때 그 아이의 감정을 그대로 느껴주고 그 아이가 하고 싶은 말, 못한 말을 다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그 상황으로부터 지금의 제가 들어가서 이제 지켜주는 거예요. 어, 그럴 때 그 상대가 너무 이제 무섭고 강력하게 느껴지잖아요, 아이한테. 그러면은 좀 절대자적인 존재를 소환하기도 하고 제 머릿속에서 그냥 일어나는 일이죠. 그 상황에 뭐 천사 같은 그런 전-, 절대적인 존재나 아니면 더 강한 존재를 이렇게 투입시켜서 아이를 보호해주거나 아니면은 그 그 대상과 떨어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게 그렇게 들었는데 아이가 너무 화가 나고 서럽고 그 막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고 또 사과받고 싶어 한다는 거를 알았어요. 정말 만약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라고 했다면 그때 그 아이한테 그렇게 어, 괜찮아 다 나한테 말해봐 이렇게 했다면 정말 목이 찢어질 때까지 사과하라고 소리 질렀을 것 같은 그런, 그런 목소리를 느꼈어요. 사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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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사과해. 사과를 평생 하지 않죠, 그분은. 그분은 평생 사과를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 사과하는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주거나 이렇게 보호를 해주고, 음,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는데, 어, 제가 그때 아이를 보니까 항상 또 열심히 하고 말 잘 듣고 애쓰면서 어떻게든 칭찬받고 싶고 또 어떻게든 좋은 성과를 항상 내왔어요. 공부든 뭐든 간에 진짜 다방면으로. 그런데 이제 인정을 받은 적이 없고 심지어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무시를 받고, 어, 조롱당하고 그런 상처받는 말만 골라서 하는 거죠, 그 상대방은. 그래서 그 어른의 입장에서 아니야, 그분은 어, 속으로는 좋으셨을 거야, 속으로는 대견하셨을 거야 이렇게 배-, 대변을 해주지 않아요. 그렇게 대변을 해주지 않고 아이, 그 말한 사람이 의도가 어떠했든 간에 아이 상처받은 거, 아이 상처받은 그 감정을 그대로 같이 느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이 울고 힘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또 느꼈던, 화나고 억울하고 사과받고 싶은 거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또, 음, 그 상황들에서, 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존재가 없었기, 없었다 보니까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제가 그 어떤 학대받는 상황을 누군가한테 도움을 청하려고 했다가 그게 들켜서 크게 맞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중학교 졸업사진 찍으러 갈 때도 뭐 제가 크게 잘못한 게 없는데 너무 많이 맞아서 눈에 핏줄이 터지고 얼굴에 피멍이 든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팩트로 가리고 중학교 졸업사진을 찍었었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아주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 이 세상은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가족마저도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라는 믿음이 반복적인 경험을 통해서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 난, 내가 그 상황에 들어가서 어, 내가, 내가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하다고 해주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도록 들어주고 또 말을 하기 싫어하면 그, 그 상태로 또 두고 그렇게 지속적으로 음, 매일 하긴 너무 힘들고요. 가끔씩 하고 있어요. 그런 감정이 욱하고 올라올 때마다 밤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너를 지켜줄게. 이제는 내가 너를 지켜줄 수가 있다. 그 상황에 들어가서 아이를 안심시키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세상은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이거였고요. 세 번째는 어, 살아가면 또, 또 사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힘들고 우울하고 아픈 그런 모습을 이제 털어놓을 때 어, 상대방이 어느 정도는 들어줄 수가 있지만 그게 어, 반복적으로 경험이 친구라고 하든 아니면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런 남자친구든 간에 내가 힘들고 아프고 우울한 그런 모습을 보, 보이게 되면, 지속적으로 보이게 되면 이 상대들이 나를 떠나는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또 그런 경험들이 어릴, 어릴 때부터 쌓이면서 아, 내가 뭔가 문제가 있고 내가 뭔가 이상하고 내가 뭔가 아프고 부정적이어서 우울해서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조차 떠난다. 이렇게 느꼈던 거를 알았어요. 그거는 내 탓이 아닌데 이제 내 탓을 하면서 살았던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상황으로 들어가서 나는 너를 그렇게 그 사람들처럼 떠나지 않는다고 지속적으로 말해주는 그런 거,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트라우마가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그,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려고 이렇게 앞에 섰는데 그 평가받고 비웃음 당할까봐 너무 무서운 그런 상황들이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냥 일상생활에서의 그런 두려운 마음을 느꼈던 상황으로 돌아가도 괜찮고 그런 것을 이제 저는 그 명상 가이드를 틀어놓고 도움을 받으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울고 그러면 이제 그 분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 에너지를 너무너무 많이 소모하는 일이기 때문에 온몸에 진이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꼭 끝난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는 싱잉볼 음악을 들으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그 후에도 좀 더 여유가 있으면 산책을 가서 그 에너지를 이렇게 정화시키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팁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대충 어떻게 이뤄지는지 이런 느낌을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면아이 치유 명상 가이드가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막 실컷 울고 아이한테 음, 맛있는 과자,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나 사탕을 주면서 이제 같이 먹어라. <laughs> 그러셔서 이제 저의 상상 속에서 그걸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 되게 신기한 감정을 느꼈어요. 그 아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이 얘기가. 저라서가 아니라 이제 제가 엄마의 마음으로 약간 아이가 보이는 거예요. 나를 보기보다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이가 그렇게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겪었을까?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이렇게 예쁘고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이가. 그리고 또 항상 애쓰고 항상 착하게 살려고 하고 항상 열심히 하고 항상 잘하는 모든 걸 다 잘해온 애인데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그렇게 애처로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그리고 아이의 감정을 또 같이 느껴주는 거죠. 어, 너무 화나. 너무 저 사람 욕하고 싶고 저 사람 너무 죽일, 죽이고 싶을 만큼 밉고 그런 거를 어, 이런 건 느끼면 안 돼. 이런 게 없이 완전히 그냥 그 사람, 그 아이의 편이 돼서 다 느껴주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을 진짜 욕해도 괜찮고 그냥 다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 내가 못했던 말들, 그 사람이 너무 무서워서 못했던 말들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떠올리다 보면은 기억들이 또 새로운 게 이렇게 뾰뾰뾰뾰뾰 올라오면서 또 내, 내면 아이 상처에 대해서 알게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김창옥 교수 그 강연에서 봤는데 우리가 뭔가 아이한테 어, 잘했어, 착하다, 대단하다 너 이렇게 말하는 건 칭찬이 아니래요. 평가래요. 근데 제가 뭐를 잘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 내가 이런, 이런 어려운 환경을 겪으면서 살아왔다 이런 말을 하면 친구들마저도, 아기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친구들마저도 뭔가 얼마나 힘들었니? 정말 힘들었겠다. 얼마나 개 같았니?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정말 한 명도 없고, 어, 너 정말 대단하다. 너 정말 착하다. 너 정말 대단해. 너 정말 똑똑해. 뭐 이런 착했어, 자, 착해, 잘했어, 뭐 대단해, 똑똑해. 이건 다 평가의 말이라는 거예요, 말이. 그러니까 공감해주는 게 우리가 겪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잘 해줄 수가 없었던 거죠, 어린 시절에.
얼마나 힘들었니? 네 얘기를 들으니까 나까지 힘이 들다, 든다. 이렇게 공감의 말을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아이들끼리도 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은 할 수 있잖아요. 지금은 힘든 사람들한테 어머, 얼마나 너무, 얼마나 힘이 들었니? 되게 애썼다. 고생했다. 좀 이제는 좀 쉬어라. 힘들면 좀 쉬어라. 조급해하지 말고 어, 네 말을 들으니까 어, 나도 힘들다. 아니면 네가 좋아지니까 나도 너무 좋아. 이렇게 마음에서 우러나온 말을 우리가 이제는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치유의 과정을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렇게 하고 나면 다음날 되게 개운하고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정화가 된 그런 기분이 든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마음에 뭐, 뭐 큰 준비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 그 가이드의 목소리만 따라가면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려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되게 좋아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꼭 큰 트라우마가 꼭 충격적인 대단한 사건이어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정말 사소하다고 생각하는 일들도 내 무의식에 어, 자리를 잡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감정을 억눌러 놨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아이한테 뭐 이런 감정은 나빠, 이런 건 느끼면 안 돼 라고 했던 나, 그 아이한테 음, 가서 다 괜찮다고 함께 느껴주고 함께 울고 함께 받아주고 그렇게 에너지가 좀 있으신 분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한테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많이 했고 늦게 와서 미안하다. 이제는 내가 너를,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니까 나한테는 하, 하고 싶은 말 다 해도 된다. 아이와 눈, 눈높이를 맞춰서. 저 처음에는 내면아이 치유하는데 애가 그냥 책상 밑에 쪼그려 앉아서 아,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무표정으로 있더라고요. 뭐 울지도 않아. 그냥 무표정이야 애가. 그래서 되게 되게 놀랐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랬어요. 이제는 아이 너무 예쁘고 내가 너를 지켜줄 거고 많이 애썼고 어, 화가 날만 했다. 어, 어떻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 겪을 수가 있을까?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교정해주고 교정해주고 보호해주고 물리적으로도 보호해주고 이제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도록, 사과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너를 떠난 거는 네 탓이 아니다. 네 탓이 아니다. 너가 나쁘고 너가 문제가 있고 너가 이상하고 뭐 부정적이고 우울하고 아픈 아이라서 사람들이 떠난 게 아니다. 그렇지 않, 떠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그런 반복된 경험에서 생긴 고착화된 믿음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조금씩 조금씩, 어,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과정을 또 기록을 하고 싶었고요. 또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느낀 점이나 공감되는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평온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편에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